이미지 원본 보기, 헤럴드 팝는 이해랑 기자, 이미지 원본 보기. 당구선수 차유람이 첫째 딸과 함께 한 일상을 공유했다. 27일 오후 차유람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콩콩이의 등장으로 요즘 부쩍 예민해진 한나와 나들이 라는 말과 함께 사진 두 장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차유람의 첫째 딸 한나 양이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는 모습이다. 아이스크림을 한입 악 물고 있는 한나 양은 깜찍한 외모를 뽐내고 있어 랜선 이모 삼촌들의 미소를 부른다. 한편 차유람은 13세 나이차를 극복하고 작가 이지성과 결혼, 그해 첫째 딸을 얻었다. 지난 7월 2일에는 둘째를 득남했다. POPNEWS@heraldcorp.com 재생 버튼 팬커뮤 난리난 방탄 워너원 엑소 트와이스 리얼 직캠 헤럴드팝 네이버 TV 카피라이츠.